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천프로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아비트럼 코인인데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트럼 코인 최근 들어서 굉장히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서 역사적인 저점을 갖다가 지금 깨기 직전이거든요. 여기에서 지지를 못 받으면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의 하락을 부르면서 투매까지 일어날 수가 있는 그런 위치인데요. 아비트럼 코인 말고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떤 이슈로 인해서 최근 들어서 대부분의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 급락을 보이고 있느냐? 업비트의 신규 상장 코인은 2배로 늘린 상황입니다. 그런데 곧 있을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이 보름 앞으로 다가왔다. 이게 결론은 지금 시장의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상장 가이드 자체도 까다롭게 운영을 하고 여기에 더해서 발행량과 유통량 등을 갖다가 다 체크해서 상장 폐지를 시킬 코인들은 시킬 예정이다 라는 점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2분기에만 도합 12종의 코인을 신규 상장했고 그 다음에 전 분기에 2배 이상으로 이렇게 늘어난 상황에서 이 코인들이 만약에 가이드라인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상장 폐지시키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이때 600여 개의 종목이 심사를 받게 됩니다. 심사를 받게 되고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하게 되면 미달 종목은 상장 폐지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이 상장 폐지를 받을 수도 있는 코인이다, 아니다. 이걸로다가 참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의 상장 폐지 대상이 될 수 있는 코인들의 목록까지도 발표가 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불안정한 코인들, 특히나 해킹 이슈가 있는 코인들 역시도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엄격해졌기 때문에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로다가 진행이 되고 있고, 특히나 이렇게 불안정한 코인들은 급락이 심하게 발생을 하고 있고 신규 상장한 코인들 역시도 마찬가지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아비트럼 코인, 지금 최근 들어서 하락세 굉장히 큰 폭으로 나오고 있고요. 역사적 저점인 1,000원 부근 여기를 갖다 만약 이탈하게 되면은 하락의 하락을 부르는 투매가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이탈이 나오면은 손절까지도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저점 아래에 지하실이 있다는 말도 들어보셨죠. 이렇게 얼마든지 추가적인 급락이 나올 수가 있는 위치이고, 그러면은 지금 같은 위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보유하신 분들, 예를 들어서 3,000원대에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그죠? 네. 혹은 뭐 2,000원대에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반 토막이 났는데, 이 위치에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쳐야 되는지 아니면 지지를 확인하고서 조금 있다가 1,000원 지지 확인하고 조금 더 끌고 가보다가 손절을 쳐야 되는지 여러 가지 고민들이 되실 거예요. 또 거기에다가 역사적 저점 근처네 라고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런 코인들, 전반적인 코인들이 역사 저점을 깨고 밑으로 내려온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매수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습니다. 이런 고민 걱정들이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당연히 정보력이 부재이기 때문이죠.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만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파는지 그런 정보만 알고 있다 하더라도 뭐 고래라든가 마켓메이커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수익을 내는 데는 수월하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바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는 정보방을 초대해 드릴 겁니다. 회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 들어오셔서 도움되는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고급 정보 받을 수 있는 정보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정보방에서 신규 매수가, 그리고 추가 매수 방법, 그리고 목표가는 물론이고 손절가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마켓메이커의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니까요. 어디에 사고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정보방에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받아가셔서 꼭 이번에는 도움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9965-0309 번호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계속해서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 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 정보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을 얼마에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이미 급등한 코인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결국은 고점에 물려서 큰 폭의 손실로 이어지고, 혹은 이렇게 해서 급락이 나온 다음에 손절도 못하고 물려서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 바닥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이제 슬슬 고개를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여유롭게 매수하셔야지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영상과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언제 매수를 했고 얼마에 매수를 했는지 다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시잖아요. 이렇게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미 모든 종목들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모두 다 공략을 해드렸고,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감사 인사를 주셨는데요. 자, 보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니어 프로토콜, 여기 화면에 보시면 니어 프로토콜을 얼마에 매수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다 안내해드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요. 보시면은 언제 2월 6일 날 매수 진행을 한 이후로, 아까 전에 이제 보셨죠? 정보방에서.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난 이후에 무려 243%의 수익에 도달을 했습니다. 아발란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얼마에 매수 가능하고 평단가 얼마 이렇게 생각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요 가격에만 사셨으면은 바로 1월 27일 날 이렇게 공개를 해드린 다음에, 물론 두 달이라는 기간, 두 달 조금 못 되는 기간이 걸렸습니다. 중요한 거는 수익률 얼마? 115%라는 어마어마한 경이로운 수익을 기록을 했고요. 단 하나의 거짓도 없이 100% 구독자분들에게 실제 수익률을 이렇게 안겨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정확한 타점으로 관심 종목을 공개를 하고 있고요. 물론 적게 먹으신 분들은 안전하게 10% 미만 수익 달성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절반 매도하시고 그다음에 100%, 200% 이렇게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확하게 저희가 어디에서 저점에서 요 위치에서 매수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200%가 넘는 경이로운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정말 편안하게 큰 대박 종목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죠? 010-9965-0309로 문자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대박날 종목들 내일부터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바로 정보방 입장 방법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서 이런 대박날 코인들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정보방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기록적인 수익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다음에 망설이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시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적응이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계속 이렇게만 수익 나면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그때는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위 상단에 010-9965-0309로 정보방 딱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내일부터 저와 함께 같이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